왜 유독 그런 얘기 많잖아요. 녹음실에
귀신 많다고요.
귀신 보면 대박.
귀신 소리 많이 녹음된다 그런 얘기 많잖아요.
맞아요.
엄청 많죠.
음악을 좋아하잖아요.
그런 것도
저는 그거 이거는 제가 이거 경험해봤는데, 그러니까 제가 직접 경험한 게 아니고 제가 들었어요. 그 녹음된 소리를. 근데 민요를 하는 친구였는데 이제 그 민요 레슨을 다 같이 이렇게 한 대여섯 명이서 단체로 레슨을 받는데 그 녹음기를 이제 다 같이 이렇게 앞에다 이렇게 한 자기 앞에다 이렇게 녹음기를 놓고 녹음을 이렇게 듣고 있는데, 근데 거기 이제 민요를 막 짜증을 내어서 무엇 하면서 이제 레슨을 막 받고 있는데 거기서 갑자기 다 여자들만 있었대요. 선생님도 여자였고 그 다른 사람도 다 여자. 근데 이 녹음기에서 딱 들리는 소리가 얘 녹음기에만 짜증을 내어서 무엇 하나 남자가 이렇게 대고 요 바로 앞에서 이렇게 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. 그래서 추임새를 하는 건가 이 사람이? 그래서 근데 진짜 지금 말하면서도 소름 돋아. 와.
있어요, 있어요, 있어요. 참 그러고 보면
저희 극장에는 꼭 있어요.
극장에도 귀신 있어요?
극장에는 있고, 저는 약간 귀신의 성별까지는 알거든요.
주현 씨.
네?
어떻게 해요?
본다고요?
들어요.
네?
이 얘기
음성을.
전 처음 들은 게 레베카라는 공연을 할 때였는데 그 커튼콜 음악에서 그걸 레베카를 또 불러요. 네.
혹시 귀신 영상에 담길 수 있거든요.
깜짝이야.
진짜 잡히면 대박.
근데 자꾸 내 음이 레베카 이건데 아래서 레베카 남자가 부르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처음에 귀신이라고 생각 못하고 여기 뒤에서 다음 씬 준비하는 사람 혹시 노래 부르면은 나 너무 잘 들리거든. 그러니까 부르지 말라고 얘기 좀 해줘 이랬어요. 그러고 나서 그 다음 날도 또 그러고. 그걸 몇 번 말하고 나서 진짜 너무 방해돼.
그만하라고.
너무 너네는 안 들릴지 모르겠지만 난 너무 잘 들려 그랬거든요. 그래서 몇 번 얘기했으니까 안 부를 거 아니에요. 또 들려서 아 그러면 크루분들인가 보다. 무대에 이렇게 옮기는 친구들 중에 지망생들이 많아요. 그 따라 부르는 경우가 있거든요. 간혹 가다가. 근데 자기들도 안 불렀다는 거예요. 근데 그날 커튼콜에서 커튼콜은 모든 배우가 다 나와 있고 크루들은 다 빠져 있어요. 무대를 옮길 일이 없으니까 이제. 근데 커튼콜에서 똑같이 저랑 똑같이 남자가 또 부르는 거예요. 그렇게. 어서 돌아와 여기 맨달리로 레베카! 근데 레베카 이렇게 남자가.
와, 뮤지컬의 유령.
근데 그걸 누나만 들은 거야? 다른 배우들은 못 듣고?
그래서 이제 저희가 공연하기 한 15분 전에서 항상 미팅을 해요. 아, 어제 그 소음은 어떻게 알아보셨어요? 그랬더니 누가 그렇게 떠든 거였대요? 그랬더니 정성화 오빠가 아, 내가 어제 들었을 때는 확실히 오케스트라 피트에서 난 남자 목소리였어 라고 한 거예요.
근데 저희 지휘자가 우리는 오케스트라 피트에서 전부 다 야, 이게 왜 이렇게 크게 떠드니? 도대체 누구니? 라고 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오케스트라 피트에서 아무도 들은 말을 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게 듣다가 혹시 되게 저음의 남자 아니었어? 그랬더니 그랬다는 거예요.
오, 소름 돋아.
그래서 내가 아, 이거 내가 재연할 때 처음 만난 그 남자 귀신인 것 같은데 그냥 우리 공연을 너무 좋아하는 것 같다.
그래.
와, 아름답네요.
어, 그래.
너무 좋아하는 거 어떻게 뭐 내쫓을 수도 없고.
이해했어. 나중에 무대 한번 설 기회도 한번 줘요. <laughs> 그렇게 부르고 싶어 하는.